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게 된 이 기계는 서울 성동구 금호동에서 보내주신 약 한 25년 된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됐던 My Excel 15S라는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 기계는 지금 전체적으로 오래된 기계고 마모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박음질이 직선 바느질서부터 전혀 되지를 않는다고 이렇게 모두 이런 식으로 박음질 되는 그 지그재그 바느질, 물론 타이밍에 맞지 않아서 이제 건너뛰는데요. 이 패턴 다이얼이 원활하게 지금처럼 이렇게 회전하지 못했던 이런 기계고, 전후진 버튼 고장, 이 기계는 이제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으셔도 기계 내부가 굳어서 이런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감이 많은 기계가 되겠습니다. 왜냐면 이 북직 가마를 볼 때 바늘이 찍었고, 이게 왜냐면 이제 기계 타이밍이 맞지 않아서 바늘이 돼 있는 상태에서 계속 박음질을 하셔서 그렇습니다. 요 가마 부분이죠. 요걸 풀어서 가마 타이밍을 맞춰주고, 모터 상태는 아직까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여기 벨트가 두 개가 걸려 있죠. 오른쪽 왼쪽 벨트, 이게 아주 중요한 벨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윗면에 전체 이쪽에 실이 많이 갈려 있었던 기계입니다. 그러면 기어가 크랑크 쪽이 원활하게 회전을 하지 못하게 있죠. 이게 이제 요 기계는 대동미싱상사라는 데서 아마 중고로 구입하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조정을 모두 마치고 조립을 해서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북집을 정위치에 꼽아주고, 그 다음에 침판이라 그러죠. 침판. 이 기계는 특이하게도 이 침판에 잠금을 할 수 있는 나사가 하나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안정감이 있죠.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켜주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면 커버를 위에 상부에 커버를 이렇게 씌워야 되는데, 이 기계는 커다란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잡이를 먼저 끼워주고 커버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 한쪽만 끼워주고 이쪽을 제껴서 이걸 손잡이를 이제 조립해 주게 되죠. 예, 두 개의 나사를 이용해서 커버를 잠가주고 그 다음에 밑판을 끼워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립이 되는 거죠. 예, 위에 홈을 먼저 걸어주고 하부에 두 개의 나사를 잠궈주게 됐습니다. 자, 이제 북집에 북실을 넣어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손으로 누르고 북실을 좌측으로 빼주고, 그 다음에 윗실이죠. 윗실, 이 기계는 북실 조종기, 북실 감기 안내대를 통과해서 이렇게 실채기를 걸어 올려주고요. 이때 윗실을 당겨주면서 역시 앞에서 뒤로 실을 끼워주게 됩니다. 폴리를 돌려서 밑에 실을 끌어 올려주고요. 나란히 노루발 밑에서 뒤로 밀어주고, 저는 램프에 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보내주신 커다란 천에 직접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 바느질 패턴에 맞추고요. 페달을 밟아서 아주 부드러운 소리를 내면서 정상적으로 박음질이 돼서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래실 윗실 잘 맞고, 그 다음에 지그재그 바느질이라 그러죠. 지그재그 바느질, 전혀 되지 않았던 지그재그 바느질도 모두 잘 돼서 다시 직선 바느질로 돌아가서 후진 버튼을 눌렀더니 후진 바느질 성공적으로 아주 잘 돼서 나옵니다. 서울 성동구 금호동으로 보내지는 라이온 미싱의 My Excel 15S 수리를 마치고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